안녕하세요. 오늘 달인의 만나다의 박준영입니다. 오늘은 십육 년 동안 한국사를 연구해오신 매국 김영훈 선생님을 모셔보겠는데요. 이 선생님은 한국, 모든 과학의 근간이 한국사에 있다고 주장하시는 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모든 과학의 근간이 한국사에 있다고 주장하시던데 아, 사실입니까?
아, 예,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아, 선생님, 제가 듣기로는 그 박테리오파지가 한국사에서 한국인이 뭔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아, 예, 박테리오파지는 어, 다른 생물체들도 그렇듯이 어, 발견한 사람의 이름을 기린 거예요. 그래서 박씨, 밀양 박씨신데요.
네, 네, 밀양, 밀양 박씨. 네. 그럼 설마 이름이 테리오파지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 테리오파지라고요? 한국에서 한자로 테리오파지 만들기 굉장히 어려울 텐데요.
아, 재미교포예요. 그 가족사가 좀 긴데 이거 얘기하려면 이십사 시간 걸려.
재미교포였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뭐 또 다른 생물학적으로 뭐,
아, 그 뭐냐, 가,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고 이제 같은 한민족, 한민족 사람이 뭐 하나를 발견한 게 있는데 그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과학자예요. 그 북한에 있는 세포생물학자 중에서 리보솜 씨라고 있어.
아,
그래서 그 세포생물학을 연구하다가 이제 이보솜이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아, 이보섬 씨군요.
그래서 어, 그렇지.
이보섬 씨.
그분 이름을 따서 리보솜 그 땅 그거 만든 거야. 그것도 모르고 아, 학교 괜히 다녔네.
아,
헛, 헛살았어, 헛살았어.
제가 과학고등학교를 헛나온 것 같네요. 네. 어, 교수님, 제가 알기로는 교수님이 이제 한국 고서적에 뭔가 우리나라의 그 수학의 위대한 발전이 담겨 있다고 주장하시던데 맞습니까?
어, 맞습니다. 그 여러분 세종대왕 때 과학이 가장 많이 발전했죠, 조선시대 때. 그래서 제가 훈민정음을 좀 찾아봤어요. 훈민정음에 이렇게 돼요. 나라 말쌈이 뒹기게 달아 문자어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 사이, 사인 A? 사인 A. 그래서 이게 그 사인이 나오는 거야 거기서. 그 뒤는 좀 내가 고전 지식이 좀 부족해서 해석을 못 하겠는데 확실한 건 그건 사인 A야.
아, 이건 아, 사인 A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막 안 믿네.
그럼 그 다음에 계속 읊어보시죠.
사인 어 나란 말씀이 뒹기게 달아 문자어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 사이 내 이를 전차이로 새로 스물여드릅자를 맹가노니 사람마다 하여 숙인이겨 날로 쓰매 빼난케 하고저 할 사람이니라.
오,
아, 이래도 무시해?
그냥 나가.
친구로만 보이니까.
야, 공연 끝나고 나니까 너무 힘들어. 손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너 혼자 뭐 마시냐?
야, 신지수, 내가 그렇게 징징대지 말라 그랬지.
어, 언제?
야, 남자들은 징징대는 여자를 제일 싫어해. 야, 좀 그만 징징대고 이거나 좀 먹어.
뭔데?
아, 너 공연하느라고 좀 목 아파하는 것 같아서 내가 유자차 좀 사왔어.
나 마시라고? 아,
아, 그거 유통기한 지난 거야.
아, 진짜. 어이, 네가 이런 걸 타줄 리가 없지.
어? 너 오늘 화장 좀 했다?
공연인데 화장해야지.
공연인데 화장했다고?
그럼.
너 공연에 무슨 남자라도 꼬실 일이냐?
아, 무슨 남자를 꼬셔. 공연하니까 그냥.
야, 너는 진짜 화장한 게 안 한 거보다 백 배 나빠 진짜. 너는 화장 아, 아, 안 한 게 훨씬 나아 진짜.
화장 안 한 게.
오늘 공연 때 앙 보니까 어, 되게 잘하더라. 베이스가 그냥
야, 앙이 짱이지. 아, 멋있어. 귀여워 죽겠어, 아주.
그래 그냥 뭐 비율도 좋지, 키도 크지, 키 크지, 응?
그럼.
뭐 복수 전공도 하지, 베이스도 독학하지, 거기다 크사 출신이지, 또 얼굴도 작지.
그럼.
얼마나 좋아, 어? 앙이랑 좀 잘해봐.
걔가 나 좋아한대.
야, 내가 볼 때 앙은 진짜 나쁜 애인 것 같아. 일단 걔가 내가 봤을 때, 내가 지금까지 본 건데, 걔는 교회를 말이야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게 아니라 여자를 보러 가고, 와 진짜 걔는 밤만 되면 그냥 그냥 광란의 밤을 보내는데, 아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그냥. 어? 아 이거 왜 이러지? 아 진짜 나쁜 애인데.
야, 너 웃긴다. 아까는 칭찬해놓고 왜 화내냐?
아 그야 그냥 아,
아, 아, 뭐가 이렇게 시끄러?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언니는 이제 들어와.
공연, 공연 끝나고 지금
주영 오빠!
어 정현아, 너 여기 여기 무슨 거 속눈썹이야? 속눈썹? 속눈썹 묻었는데?
코털, 코털, 코털이야, 코털. 얘 막 코에서 바퀴벌레, 바퀴벌레 키우나 봐. 코털 엄청 나와.
어, 어,
어, 정현이 요즘 불어 배우는구나.
파이썬, 파이썬. 요새 재수강에 씨 써가지고 삼 학년인데.
아니, 맨날 주영 오빠 있을 때만 그래?
내가 언제?
둘이 어? 시간이 지금 몇 시인데? 뭐야? 뭐 하는 거야? 왜 이래? 아, 알았다. 주영 오빠? 빠?
혹시 들어는 보셨나요? 열정 끝나누며 모인 그곳, 사랑하는 사람들 함께 살아가는 곳. 혹시 알고는 계신가요? 하나님 찬양하러 모인 우리, 찬양하는 사람들 함께 예배하는 곳. 따뜻한 기타 소리, 시원한 웃음소리, 사랑으로 예배하는 우리는 프레이저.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알고 싶죠, 보고 싶죠, 한번 와보세요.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월요일 밤 아홉 시 프레이저 오픈 동방. 프레이저 오픈 동방.